유튜브 채널을 더 똑똑하게 찾아주는 작은 도구가 필요하다고 느낀 사람이라면 아마 두 가지 벽을 떠올렸을 것이다. 낯선 코드와 만만치 않은 외주 비용이다. 그러나 생성형 에이아이의 등장은 개발의 주도권을 코드를 모르는 사용자에게까지 넓혀놓았다. 실제로 필자는 ChatGPT와 함께 십 분 남짓한 시간 동안 유튜브 검색 프로그램의 기초를 구현해 보면서 개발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꿔놓은 다섯 가지 통찰을 얻었다. 첫째, 핵심은 코딩이 아니라 요구사항이다. 넌 과거에는 함수와 라이브러리를 조합해 기능을 일일이 짰다. 지금은 다르다. 원하는 결과를 어떤 입력을 넣으면 무엇이 나와야 하는지로 명료하게 정의하고 필요한 외부 자원까지 준비하면 에이아이가 구현을 대행한다. 셰프에게 레시피와 재료를 건네듯 프롬프트와 필수 재료인 유튜브API 키를 제공하면 된다. 요구사항이 구체적일수록 결과물은 안정적으로 수렴한다. 둘째, 최고의 프롬프트는 스스로 짜내지 않아도 된다. 역프롬프팅이 스매프다. 프로그램의 목표, 핵심 기능, 사용 기술 산출 형태를 평이한 언어로 적은 뒤 이 요구사항을 바탕으로 너를 제어할 최적의 지침을 네가 설계해달라고 요청하면 된다. ChatGPT는 자신의 강점을 최대화하는 지시문을 스스로 에이아이를 지시받는 도구가 아니라 지시문 설계의 파트너로 대하는 시점에서 결과물의 품질은 한 단계 올라선다.